히트입니다.
진세라고 이게 동생 있거든요. 여기서 105m.
어?
105m 넘는 거에서
송프로 히트.
밥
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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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다.
이제 밥이 들어갔다는 얘기다.
찬다, 찬다. 카고에 크릴 막기. 찬다, 찬다. 찬다.
메다 넘는 거에서 나왔거든.
어어어. 역시 송프로. 거의 다 올라왔는데요. 손맛이 어떻습니까?
뭐 없지.
아, 없다고 해.
추를 이걸로 다 왔거든요.
다 왔습니다. 와, 빵! 와, 최소 5자입니다. 최소 5자.
아, 축하, 축하.
최소 5자입니다. 와, 불에 빠지는 소리. 우와, 우와,
하겠는데. 빵이 좋네.
우와, 지게네, 고기.
이야, 이야.
아, 어짜 되겠다.
5천
와, 최소 5자 후반인데. 마리오 기록이 몇 센치라고 해?
56.
56입니다. 지금 최소 5자 넘습니다.
자, 밑에 고기는 있습니다.
네, 다 빠지다 안
네. 선생님 바로 계측.
와, 이 고기 좋네. 확실히.
와, 빵이 장난 아닙니다.
지게.
와,
와, 고기 진짜 좋네. 확실히 바깥쪽에 고기 좋다니까, 이게.
오늘 빵이 좋네.
와, 와, 53밖에 안 된다.
53이네. 53 넘겠다.
1위 큰데, 와.
54 되겠다.
응.
역시 송프로. 야.